강남은 지금 사람도 없고 돈도 막혔습니다. 가로수길은 공실이 생겨나고 대치동 로또는 빚이 됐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어디인지 아시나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곳 중 하나, 바로 강남 한복판에 있는 신사동 가로수길이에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곳은 어땠을까요? 주말마다 사람들로 북적거렸고 패션과 문화의 중심지였죠. 젊은이들의 에너지가 넘쳐나던 곳이었어요. 트렌디한 디자이너 매장들과 감각적인 카페들이 줄지어 있던 hot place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사람들의 웃음소리 대신 텅 빈 가게 사이로 바람 소리만 들려요. 한때 서울의 자랑이었던 이곳이 지금은 유령상권이라는 슬픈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더욱 놀라워요. 공실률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다고 해요. 다시 말해서 다섯 걸음을 걸으면 두 개 가게가 문을 닫은 셈이죠. 여러분, 이런 중요한 부동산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려요. 단순히 경기가 안 좋아서 생긴 문제가 아니에요. 특정한 사건들과 시장의 욕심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이런 질문을 던져볼게요. 서울 트렌드의 중심이었던 이곳이 어떻게 유령 도시처럼 변했을까요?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세계 최고 기업 애플이 바로 이곳에 자리 잡고 있다는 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지금부터 대한민국에서 가장 화려했던 상권의 몰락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로수길이 무너진 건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잘 나가던 시절에 시작됐어요. 바로 애플 스토어가 들어오면서부터였죠. 이건 단순히 좋은 가게 하나가 생긴 정도의 사건이 아니었어요. 시장 전체를 뒤흔든 거대한 충격이었습니다. 먼저 이천십 년대 초반의 가로수길을 떠올려 볼게요. 이곳은 처음부터 계획된 상권이 아니었어요. 원래는 조용한 주택가였는데 재능 있는 디자이너, 예술가, 카페 주인들이 하나둘씩 모이면서 자연스럽게 문화 중심지가 됐죠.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한 브랜드, 개성 넘치는 갤러리, 아늑한 카페들. 바로 이런 것들이 가로수길만의 특별함이었어요. 사람들이 이곳을 사랑했던 이유는 바로 진정성 때문이었죠. 대기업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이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감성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십육 년 애플이 한국 일 호 매장 자리로 바로 이 가로수길을 선택했어요. 그들이 맺은 임대 계약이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줬습니다. 이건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시장의 모든 규칙을 바꿔버린 사건이었어요. 계약 내용이 어땠냐면요. 이십 년 계약에 월세 육백억 원을 한 번에 선불로 낸 거예요. 월세로 계산하면 대략 한 달에 오천만 원 정도. 당시 가로수길에서 가장 비싼 월세를 훨씬 뛰어넘는 금액이었죠. 이 거래 하나가 시장에 애플 기준이라는 비현실적인 잣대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동네 건물주들은 이 엄청난 숫자를 보고 애플이 저 정도를 낸다면 우리 건물은 얼마나 받아야 하지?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건물 가치를 현실이 아니라 애플 스토어와의 거리로 다시 계산하기 시작한 거죠. 이 비정상적인 월세가 가로수길 전체를 집어삼킬 탐욕의 신호탄이 됐습니다. 애플을 기준으로 삼은 건물주들의 욕심은 곧바로 젠트리피케이션이라는 무서운 현상으로 이어졌어요.
건물주들이 애플만큼은 아니더라도 그에 준하게 하면서 앞다투어 월세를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가로수길을 특별하게 만들었던 소규모 가게들, 개성 있던 점주들은 치솟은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하고 하나둘 거리를 떠나기 시작했어요. 그럼 빈자리는 누가 채웠을까요? 네, 여러분 예상대로예요. 엄청난 자본력을 가진 글로벌 패션 브랜드와 국내 대기업, 프랜차이즈들이었죠. 이 과정에서 가로수길은 고유의 색깔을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전 세계 어디에나 있는 평범한 쇼핑거리로 바뀌어버린 거죠. 사람들을 끌어들였던 영혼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건물주들은 단기적으로는 월세를 올려서 돈을 벌었을지 몰라요. 하지만 결국 상권의 매력이라는 가장 큰 자산을 스스로 무너뜨린 셈이 됐죠. 결국 가로수길의 몰락은 애플 자체 때문이 아니었어요. 애플이 들어오면서 시장에 심어진 돈이면 다 된다는 잘못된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가로수길이 힘들다는 건 단순히 요즘 경기가 안 좋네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팩트는 숫자에 있거든요. 차갑고 냉정한 통계 말이에요. 이 데이터를 보면 가로수길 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 그리고 왜 다른 동네와는 차원이 다른 문제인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자, 충격적인 숫자를 말씀드릴게요. 최근 통계에 따르면 가로수길의 공실, 즉 비어있는 가게 비율이 사십일 점 육 퍼센트예요. 어떤 조사에서는 사십삼 점 구 퍼센트까지 나왔다고 해요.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길을 걸으면 다섯 곳 중 두 곳은 불이 꺼져 있다는 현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이 붕괴가 순식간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불과 몇 년 전인 이천십구 년에 가로수길 공실률은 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됐거든요. 빈 가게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던 곳이 사, 오 년 만에 폐허처럼 변한 거죠. 이건 서서히 쇠퇴한 게 아니라 갑자기 급사한 거나 다름없어요. 이게 가로수길만의 문제라는 걸 확실히 보여드릴게요. 서울의 다른 잘 나가는 동네들과 비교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코로나 때 직격탄을 맞았던 명동은 외국인 관광객이 돌아오면서 공실률 오 점 이 퍼센트로 거의 회복됐어요. 요즘 가장 핫하다는 성수동은 빈 가게가 거의 없는 수준이고요. 강남역이나 홍대도 어렵긴 하지만 가로수길처럼 시스템이 붕괴된 정도는 아니에요. 다른 동네들은 어떻게든 버티거나 다시 살아나는데 유독 가로수길만 혼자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추락했어요. 이건 나라 경제 탓이 아니라 가로수길 내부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럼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답은 소비 트렌드의 엄청난 변화에 있어요. 첫째, 코로나를 겪으면서 온라인 쇼핑이 이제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됐죠. 오프라인 가게는 단순히 물건만 파는 곳이 아니라 특별한 경험을 제공해야만 살아남는 시대가 된 거예요. 둘째, 요즘 소비의 중심인 젊은 세대들은 똑같은 브랜드로 쇼핑하는 것보다 독특한 경험, 그 동네에서만 느낄 수 있는 분위기, 에스엔에스에 올릴 만한 사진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개성을 잃고 비싼 대기업 브랜드만 남은 가로수길은 더 이상 그들에게 매력적이지 않았던 거죠. 이런 변화의 가장 큰 수혜자가 바로 성수동과 한남동이에요. 낡은 공장을 개조한 카페, 개성 넘치는 독립 브랜드, 자주 열리는 팝업 스토어, 젊은 세대가 원하는 모든 게 거기 있었거든요. 명품 브랜드들까지 성수동에 큰 매장을 열었다는 건 이제 트렌드가 가로수길에서 완전히 떠났다는 걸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었죠. 결국 가로수길의 사십일 점 육 퍼센트 공실률은 문화적으로 파산한 결과물이었어요. 건물주들이 쫓아낸 건 세입자만이 아니라 사람들이 가로수길을 찾아야 할 이유 그 자체였던 겁니다. 자, 이제 이 비극에서 가장 이해하기 힘든 미스터리에 도달했어요. 가게 열 개 중 네 개가 비었는데 왜 건물주들은 월세를 안 내리고 계속 버티는 걸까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죠. 이 행동 뒤에는 강남 부동산 시장에 아주 복잡한 계산이 숨어 있어요. 상가 건물의 가치는 우리 생각과 좀 다르게 정해져요. 건물값은 단순히 거래 금액이 아니라 그 건물이 벌어들이는 월세 수입에 따라 직접 계산되거든요. 바로 여기서 건물주의 딜레마가 시작돼요. 만약 건물주가 요즘 힘드니 월세 좀 깎아줄게 라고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이건 단순히 월 수입이 좀 줄어드는 문제가 아니에요. 건물 전체의 공식 자산 가치가 즉시 폭락하는 행위가 되는 거죠. 수백억 원짜리 건물이 순식간에 수십억 원씩 깎이는 거예요. 이건 은행 대출 한도에도 바로 영향을 주고 나중에 건물을 팔 때 제값을 못 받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건물주 입장에서는 몇 년 가게를 비워두는 한이 있더라도 자산 가치를 영구적으로 깎아먹는 싼 월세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건 절대 할 수 없는 선택이 되는 거예요. 상상 한번 해보실래요? 몇 년을 참고 기다리며 복잡하기 짝이 없는 재건축이라는 과정을 겨우 헤쳐나왔어요. 그리고 마침내 대한민국 부와 명예의 상징, 바로 강남 심장부에 있는 새 아파트 열쇠를 손에 쥐게 된 거예요. 그것도 그냥 강남이 아니에요. 대치동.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죠? 대한민국 최상층의 열망이 모이는 바로 그곳이에요. 당연히 황금빛 미래가 보장된 줄 알았죠. 수십억 원짜리 아파트, 자식에게 물려줄 든든한 자산. 언론에서는 이걸 로또라고 불렀어요. 당첨만 되면 최소 십억은 그냥 번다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승리의 순간 손에 들려온 건 축배를 위한 샴페인이 아니었어요. 거부할 수 없는 최후 통첩이었죠. 이 서류에 서명하는 순간 당신이 꿈꿔온 바로 그 집은 이천사백억 원이 넘는 프로젝트 전체 빚을 떠안는 담보물이 돼요. 만약 거부하면 이 열쇠는 영원히 당신 것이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영화 같... 아니에요. 바로 디에이치 대치 에델로 아파트 조합원 백육십구 명이 실제로 마주한 충격적인 현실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곳이 조합원들의 목을 조르는 금융단두대로 변해버린 걸까요? 오늘 강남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탐욕과 무능, 그리고 냉혹한 현실. 이 대참사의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어요. 진짜 아이러니한 건 이 비극의 시작이 너무나 완벽했다는 거예요. 처음에 이 사업이 망할 거라고 생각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서류상으로는 서울에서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대박 재건축 사업이었거든요. 첫 번째 이유는 위치예요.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대치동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단순한 동네 이름이 아니잖아요. 학군, 집값, 모든 면에서 넘사벽인 곳이죠. 단지 바로 앞에는 명문 휘문고가 있고 유명 초등학교와 중학교들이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어요. 자녀 교육이 곧 집값인 우리나라에서 이보다 더 확실한 성공 보장이 어디 있겠어요? 게다가 삼성역, 대치역, 한티역을 다 걸어서 갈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이기까지 해요. 두 번째 이유는 브랜드였어요. 이천십구 년에 조합은 시공사로 현대건설을 선택하고 그냥 힐스테이트가 아니라 국내 최고급 아파트 브랜드인 디에이치를 짓기로 결정해요. 총 공사비는 약 천백칠십일억 원으로 책정됐죠. 이 디에이치를 선택했다는 건 단순히 좋은 아파트 지을게요 수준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대한민국 최고급 아파트에 산다는 선언 같은 거였죠. 이 결정이 바로 조합원들을 최고가 아니면 안 돼, 큰 수익을 무조건 내야 한다는 외길로 들어서게 만든 거예요. 단순히 집을 짓는 게 아니라 부의 기념비를 세우고 있다는 자부심. 이 디에이치 주민이라는 생각이 나중에 터질 위험에 대한 경고를 스스로 무시하게 만든 거죠. 디에이치가 설마 잘못되겠어 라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이런 자신감은 막연한 게 아니었어요. 구체적인 숫자가 있었거든요. 이천이십일 년쯤 나온 사업성 분석 자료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총 수입은 약 사천칠백사십삼억 원, 총 지출은 이천구백칠십칠억 원으로 예상했어요. 재건축 사업 성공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숫자가 바로 추정 비례율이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내가 일억짜리 헌집을 내놓으면 나중에 새 아파트와 현금 합쳐서 얼마치를 돌려받느냐는 거예요. 보통 백 퍼센트만 넘어도 사업성이 있다고 보는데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의 추정 비례율은 무려 백삼십 점 오 퍼센트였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일억 원어치 자산을 냈다면 나중에 일억 삼천오십만 원 가치를 돌려받는다는 계산이에요. 이거 단순히 괜찮은 수준이 아니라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엄청난 이익인 거죠. 하지만 이 백삼십 점 오 퍼센트라는 놀라운 숫자는 나중에 조합의 발목을 잡는 확신의 덫이 되어버려요. 우리 사업은 삼십 퍼센트 넘게 이익이 나네. 이 정도면 공사비가 좀 오르고 금리가 좀 올라도 문제없겠네라는 착각을 만들어낸 거죠. 너무 낙관적인 이 전망이 앞으로 닥쳐올 재앙에 대한 감각을 마비시키는 마취제 역할을 한 셈이에요. 조합 내부의 장미빛 전망은 바깥의 뜨거운 열기와 만나면서 걷잡을 수 없는 확신으로 부풀어 올랐어요. 정부 정책과 시장 상황이 기묘하게 맞물리면서 이 아파트는 전국적인 로또가 되어버렸고 이 광풍은 조합원들의 자신감을 오만의 경지로 끌어올렸죠. 이 광풍의 중심에는 바로 분양가 상한제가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강남 같은 투기과열지구에서는 건설사가 마음대로 분양가를 정하는 게 아니라 정부가 너무 비싸게 팔지 말라고 가격 상한선을 정하는 제도예요. 그래서 강남구청이 정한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의 평당 분양가는 약 육천오백삼십만 원, 이것도 당시 분양가 상한제 단지 중에서는 역대급으로 높은 가격이었지만 주변 시세에 비하면 말도 안 되게 싼 금액이었어요. 이 결정으로 삼십사 평형 분양가는 약 이십이억 원, 이십오 평형은 약 십육억 원 정도로 정해졌는데요. 바로 이 순간 강남 로또 신화가 탄생해요. 분양가가 주변 시세보다 적게는 칠억, 많게는 십삼억 원이나 쌌어요. 그냥 청약에 당첨만 되면 계약서에 도장 찍는 순간 십억 넘는 돈을 버는 거였어요. 이게 로또가 아니면 뭐겠어요? 이 엄청난 시세 차익이 바로 조합원들에게 우리는 이미 이긴 게임을 하고 있다는 강력한 믿음을 심어준 거예요. 언론에서는 매일같이 십억 로또 아파트라며 불을 붙였죠. 당연히 청약 시장은 난리가 났어요. 비슷한 시기 분양한 다른 강남 아파트들은 경쟁률이 오백 대 일을 넘고 청약 통장이 쏟아져 나왔어요. 온 나라가 강남 새 아파트 한 채 가지려고 혈안이 된 이 모습을 보면서 조합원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 엄청난 관심이 역시 우리는 선택받은 승리자야 라는 생각을 더욱 굳어지게 만들었을 거예요. 온 국민이 자신들을 로또 당첨자라고 부르는데 스스로를 의심할 이유가 없었던 거죠. 근데 여러분, 바로 여기서부터 뭔가 단단히 잘못되기 시작해요. 집값을 잡으려고 만든 분양가 상한제가 역설적으로 조합의 재무 구조를 아주 취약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일반 분양으로 팔 수 있는 물량은 고작 칠십이 가구뿐인데 그나마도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은 제한적이었어요. 반면에 디에이치라는 최고급 브랜드를 유지하는 비용은 계속 올라가고 있었죠. 수입은 막혔는데 지출은 점점 늘어나고 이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 조합이 꺼내든 카드가 뭐였을까요? 바로 상가 매각이었어요. 일반 분양으로 못 번 돈을 단지 상가를 비싸게 팔아서 메우려고 한 거죠. 결국 십억 로또라는 화려한 현상 뒤편에서 조합의 재무 상태는 상가 매각이라는 단 하나의 카드의 모든 운명을 거는 아주 위험천만한 도박판 위에 올라서게 된 거예요. 모든 게 완벽해 보였던 이 프로젝트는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금이 가기 시작해요. 극단적인 자신감과 배타적인 태도가 만들어낸 몇 번의 치명적 판단 실수들이 연달아 터지면서 재앙의 도미노를 쓰러뜨리기 시작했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